뉴스에서 금융사기 소식 들으실 때마다 혹시 나도 당하는 거 아닐까? 이런 불안감 다들 좀 느껴보셨죠? 특히 요즘 기술이 너무 빨리 변하니까 이거 따라가기 벅차다, 정신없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어요. 왜 우리가 이런 불안감을 느끼는지 같이 공감도 좀 하고 또 어떻게 하면 이 디지털 세상을 좀 안전하게 다닐 수 있을지 현실적인 방법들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
맞아요. 이게 사실 통장 개설부터 시작해서 뭐랄까 온라인 쇼핑 결제까지 너무 빨리 바뀌잖아요. 화면은 막 복잡해 보이고 글씨는 작고 또 동의합니다. 이거 꼭 눌러야 다음으로 넘어가고 이런 경우 흔하죠. 근데 정말 중요하게 얘기하는 게 이런 불안감이나 조심스러움 있잖아요. 이게 잘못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오히려 이게 지혜다. 당신 잘못이 절대 아니에요. 사기치는 그 수법들이 점점 더 교묘해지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는 면도 있는 거죠.
그렇죠. 그래서 이 자료에서 딱 제시하는 첫 번째 원칙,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제일 중요한 거요. 그게 뭐냐면 정부, 은행, 경찰 같은 공공기관은 절대 전화로 돈을 보내라고 하지 않는다. 이거죠. 아드님이 사고 났어요. 뭐 보안 승인이 필요해요. 이런 식의 다급한 연락들 있잖아요.
네네.
이건 그냥 100% 사기니까 일단 끊어라. 그리고 가족이나 112에 먼저 연락해봐라. 이렇게 딱 선을 긋고 있더라고요.
맞아요. 이게 사기꾼들이 제일 많이 쓰는 수법, 그 긴급함이랑 권위를 이용하는 거잖아요.
아, 그렇죠.
네, 거기에 대한 가장 확실한 방어법인 거죠. 그리고 두 번째로 강조하는 게 출처를 잘 모르는 문자 메시지요. 거기에 포함된 링크는 절대 누르지 말라는 거. 특히 택배 확인하세요. 등기 도착했습니다. 이런 거요.
아, 그거 정말 많이 오죠. 네.
네네, 진짜 많아요. 이런 거 누르면 뭐 가짜 사이트로 가서 정보 빼가거나 아니면 나도 모르게 이상한 앱이 깔릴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건 의심스러우면 그냥 바로 지우는 게 제일 좋다. 이렇게 얘기합니다.
링크뿐만 아니라 앱 설치 요구하는 것도 조심해야겠네요. 자료 보니까 결제하다가 갑자기 공공아이핀 인증을 하라거나 아니면 특정 앱을 깔으라고 하는 경우도 있다고요. 이게 공공아이핀 자체도 그렇지만 특정 앱 설치는 더 위험할 수 있다면서요?
네, 맞아요. 그게 바로 이제 원격 제어 앱 설치를 유도하는 그런 사기일 수 있어서 그래요. 이 자료에서도 굉장히 강하게 경고하는 부분인데요. 원격 제어 앱이라는 게 말 그대로 다른 사람이 내 스마트폰 화면을 그냥 실시간으로 보고 막 조작까지 할 수 있게 만드는 거거든요.
세상에.
네. 그러니까 여기에 걸리면 내 금융정보 같은 거 그냥 다 넘어가는 거죠. 그래서 정상적인 거래 중에 갑자기 특정 앱 설치해라. 이건 그냥 무조건 거부해야 안전합니다.
아, 그렇군요. 그 가족 이름으로 오는 연락에 대한 조언도 되게 인상 깊었어요.
예를 들어서 뭐 자녀 이름으로 카톡이 왔는데 평소랑 말투가 좀 다르거나 갑자기 돈 얘기를 꺼낸다. 그러면 절대 메시지로 답하지 말고 꼭 직접 전화를 걸어서 목소리를 확인하라고 하더라고요.
네네. 이게 왜 그러냐면 요즘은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이나 이름까지 완전히 똑같이 꾸며서 접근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그래요. 그러니까 문자나 메신저 대화만으로는 상대방을 100% 믿기가 좀 어려운 거죠.
아,
그래서 조금 번거롭더라도 반드시 전화해서 목소리로 확인하는 게 필요하다. 이게 아주 강력한 권고사항입니다.
아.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스마트폰에 T전화 안심통화나 후후 같은 앱 있잖아요.
네, 스팸 차단 앱이요.
네, 그런 보안 앱 설치하는 걸 권장하는데요. 이런 앱들이 모르는 번호나 사기 의심 번호로 전화 오면 미리 화면에 딱 알려주거든요. 그래서 위험한 전화를 좀 미리 피하는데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.
들어보니까 얘기하는 해결책들이 뭐랄까 엄청 복잡한 기술을 새로 배우라는 게 아니네요. 그냥 우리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안전 습관을 만들자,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뭐 주민센터나 복지관 같은 데 스마트폰 교육 활용하는 거나 또 자녀한테 물어볼 때도 그냥 몰라서 물어본다 이게 아니라 내가 조심하려고 확인하는 거야 이런 태도를 가지라고 격려하는 것도 좀 인상적이었어요.
네, 그렇죠. 모르는 걸 배우거나 뭐 확인하는 거, 이게 전혀 부끄러운 일이 아니다. 오히려 현명한 거다. 이 점을 분명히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결국 제일 중요한 건 마음가짐의 전환인 것 같아요. 네, 바로 그 지점 같아요. 결국 아, 나는 무서워서 이런 거 못해. 이게 아니라 나는 조심하니까 괜찮아. 이렇게 생각을 바꾸자는 제안인 거죠. 요즘 사기 수법이 워낙 지능적이니까 조심하는 건 당연하고 오히려 이런 신중함이 디지털 시대를 살아가는 지혜다. 뭐 이런 이야기고요.
네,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통찰이 바로 그거예요. 그 조심스러움이라는 감정이요. 이게 디지털 세상에서 뒤로 물러나거나 단절되는 이유가 아니라 오히려 더 안전하게 참여하고 즐기기 위한 발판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관점의 전환인 거예요. 이렇게 하나씩 배우고 익숙해지면 뭐 손주랑 영상통화도 하고 온라인으로 필요한 물건도 사고 얼마든지 디지털 생활을 누릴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을 주는 거죠. 오늘 저희가 같이 살펴본 이 내용들 있잖아요. 이걸 바탕으로 혹시 주변 분들이랑 이런 사기 예방 경험담이라든지 아니면 각자 쓰는 방법들 이런 거 한번 편하게 이야기 나눠보시는 건 어떨까요? 어쩌면 서로의 경험을 이렇게 공유하는 것 자체가 우리 모두를 더 안전하게 만드는 가장 좋은 백신이 될지도 몰라요.